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야옹이 욕심쟁이 야옹이입니다. 전에 리뷰를 해봤지만 제가 운행 중인 차는 쏘렌토 엠포큐 이십이 년식을 타고 있어요. 어, 자동차를 세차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자동차 업체에 맡기기, 뭐, 두 번째는 자동 세차장에 가는 거, 세 번째는 셀프 세차장을 이용하는 건데요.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어, 저는 자동 세차장을 싫어해요. 뭐 우선 자동차에 뭐 미세한 스크래치가 생기는 부분도 있지만 제가 영화 투디를 보면 쓰리디처럼 느껴질 정도로 눈에 막 다가와서 무섭게 느껴지거든요. 세차 소리 저에게 다가올 때 두려움을 느껴서 저는 우선 자동 세차장을 이용하지 않고요. 두 번째는 뭐 자동차 세차 업체한테 맡기는 건데요. 이거는 뭐 세차가 뭐 편하고 뭐 세차가 꼼꼼하게 가능하지만 가격적인 부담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대개 저는 셀프 세차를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셀프 세차를 할 때 필요한 제품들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 보고 싶어서 체험단 응모를 했는데 운이 좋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위더스 세차용품인데 어, 언박싱을 먼저 해볼 거예요. 도깨비 드라잉 타월, 리맥스 휠 브러쉬, 이렇게 리필 커버까지 있는 제품이고요. 스핀프로 핸드 폴리셔 한 세트입니다. 짠! 디럭스 카본 유리타올 한 개, 이렇게 네 가지 제품 리뷰를 해볼 거예요. 근데 이거 세차장 가서 실제로 사용해보기 전에 미리 간단하게 제품 설명을 해볼게요. 이제 첫 번째로 사용하게 될 것 같은 게 아마도 리맥스 휠 브러쉬. 어, 휠을 깨끗하게 혼자 닦아본 적이 제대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휠 브러쉬가 좁은 부분을 잘 들어가지 않고 손으로 닦기엔 너무 힘들어서 또 손잡이를 잡고 손으로 문지를 때 긁히기도 해서 휠을 좀 잘 관리를 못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고무링이 붙어 있어서 휠을 이렇게 쓰실 때 요 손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뭐 손을 긁힐 위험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깊숙한 곳을 세척을 해도 그런 다칠 위험이 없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고, 이 손잡이 정면과 요 측면부가 다르게 생겼어요. 모양이 보면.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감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또 이 고급 국내사 원단을 사용해서 스크래치 없이 세차가 가능하다고 해요. 이게 또 세척 후에 이렇게 지퍼로 된 이 지퍼백에 보관을 할 수도 있으니까 보관도 괜찮은 제품이네요. 두 번째 제품으로는 도깨비 드라잉 타월. 이거는 와디드 펀딩으로 천오백 퍼센트 달성한 제품으로 위더스 최초로 이제 중량이 가볍고 흡수력도 좋은 드라잉 타월라고 해요. 어, 십일 밀리미터 길이로 원사가 로프가 모양처럼 이렇게 꼬불꼬불 꽈져 있어요. 이게 좁은 틈까지 물기를 싹 제거해준다고 해요. 타월 마감이 고급 실크 원단을 사용해 구성도 탄탄하고 스크래치가 발생되지 않는데요. 제가 스파크 탈 때 이 부분을 크게 신경을 안 썼거든요. 차가 차, 작아서 드라잉 타월을 한 번에 쓰면 그냥 뭐 충분히 물기가 다 닦여졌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보면 양면이 아니에요. 양면이 아닌데도 제가 지금 운행 중인 쏘렌토 에스유브이 차량을 한 번에 드라잉 할 수 있는 제품이래요. 물기를 계속 짜면서 하지 않아도 말끔히 제거된다고 하니까 편할 것 같고, 이 극세사 원단이어서 스크래치나 털 빠짐 이런 게 없고 원단을 여러 번 사용해도 세균 번식이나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해요. 디럭스 카본 유리 타월이에요. 저는 제가 쓰는 유리 타월이랑 얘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섬유가 탄소, 카본 섬유로 이루어졌대요. 탄소 섬유. 그래서 약간 보면 광택이 나고 좀 맨질맨질한데 이게 의외로 물기 제거랑 광택 효과를 한 번에 가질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이제 정전기도 없고 올풀림이나 이런 게 가루 떨어짐이 없어서 유리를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제품이래요. 마지막 제품, 스핀프로 핸드 폴리셔 세트. 이 제품은 이렇게 스펀지가 짠! 이렇게 교체가 가능해요. 이게 광택을 내다 보면 이게 많이 마모가 돼서 손상 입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통째로 통 하고 버려야 되잖아요. 변경 주기가 짧은데 재구매할 때 이걸 전체 다 사야 돼서 부담스러웠는데 이 리더스 제품은 리필 부분만 이렇게 따로 구매해서 짠 하고 재구매 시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부분이 특징인 것 같아요. 이 특허로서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 벨크로가 이거 들어가서 이렇게 붙여지는 부분이 있고 뭐 스크래치를 잘 막아주고 스펀지 벽면 요 높이를 높여가지고 핸들을 이렇게 돌려도 흔들림을 좀 방지를 해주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이 네 가지 제품을 실제 세차장 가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세차장에 와서 세차를 하러 왔습니다. 우선 차를 보면 좀 많이 더러워요. 오, 확실히 솔이 있으니까 편하다. 구석구석 닦일 수는 있다, 있어. 안쪽까지 솔이 들어가네. 완전 닦인다. 잘 닦여. 쏙쏙 들어. 그리고 손이 이렇게 다치지 않아. 이야, 물기 잘 먹네. 오, 물기 잘 먹네. 오, 우와, 진짜 먼지 없이 얼룩 없이 잘 닦인다. 오, 오, 완전 괜찮은데? 오, 얼룩이 없어. 물 완전 잘 닦여. 세차를 완료했습니다. 완전 반짝반짝. 반짝반짝. 깨끗해요. 유리도 빛나고. 그럼 위더스 세차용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